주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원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만나기 전에 그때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영적으로 할례받지 못한 무리이며 그리스도 밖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며 약속의 언약에 대한 외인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세상에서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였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만나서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과 가까워졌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과 화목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첫 번째로 주 안에서 하나님의 가족으로 살아야 합니다. 19절에 보십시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이 권속이란 말이 가족입니다. 외인이란 외국인 또는 이방인이라는 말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인도 사람, 태국 사람, 베트남 사람이 살아도 그들은 외인입니다. 나그네란 시민권이 없이 잠시 머무는 자입니다. 우리가 일본, 중국, 미국, 유럽 등에 갈 수는 있지만 그 나라 시민이 아니기에 잠시 있다가 떠나야 하는 나그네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예수를 믿기 전에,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아무리 부자여도 똑똑한 사람이라도 잘난 사람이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하나님의 가족이 아닙니다. 외인이요, 나그네요, 죄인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의 피값으로 외인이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의 시민, 하나님의 권속 가족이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로마서 8장 15절 16절에도 너희는 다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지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니라. 우리가 예수님의 믿음으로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고 성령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하십니다. 현대인들은 군중 속에서 고독합니다.
혼자 사는 원두형, 고립형 사람들이 많습니다. 고독사도 많이 납니다. 얼마나 외롭고 쓸쓸합니까? 인간은 사회적인 존재이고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시고 혼자 있는 것을 보시고 측은히 여기사 돕는 배필 하와를 창조하신 것처럼 우리는 함께 더불어 살아가야 할 존재입니다. 인간은 잘난 사람도 잘난 대로 외롭고 그렇지 못한 사람도 고독합니다. 심지어 같이 사는 부부도 남들이 모르는 외로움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혼자가 아닙니다. 물론 혼자 살아야 할 경우도 있지만 같이 더불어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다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요 자매로 생각하면서 지내야 합니다. 육신의 가족은 혈육으로 뭉쳤다면 영의 가족은 예수님의 피로 연합된 자들입니다. 바울이 하나님을 어떻게 불렀습니까? 오 미지의 신이라 불렀습니까? 이방신이라 불렀습니까? 바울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 영접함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불렀습니다. 에베소서 성도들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습니다. 그럼 바울과 에베소 성도들은 어떤 관계일까요? 형, 오빠, 누나, 동생이 된 것입니다. 한 가족이 아닙니까? 또 빌레몬서에서 보면 빌레몬은 주인이고 오네시모는 노예입니다. 그런데 오네시모가 감옥에서 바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다시는 도둑질과 사기치는 일을 하지 않는 새로운 인생으로 변화되었죠. 그럼 빌레몬은 오네시모를 향하여 이 종놈아, 이 노예야, 이 도둑놈아 이렇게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부르지 않았습니다. 오네시모 또한 주인 빌레몬을 향하여 주인님, 부자님이라 불러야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빌레몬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오네시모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바울은 두말할 것 없이 하나님 우리 아버지라고 불렀습니다. 그럼 이들은 어떤 관계입니까? 다 주 안에서 형제들, 한 가족인 것입니다. 바울이 큰 형님, 빌레몬이 둘째 형, 오네시모가 막내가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혈육으로는 가족이 될 수 없지만 예수님의 피로 영적 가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가 한 가족이고 또 천국에 가서도 이제 한 가족으로 사는 것입니다. 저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릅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릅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도 형, 오빠, 누나, 동생, 주 안에서 가족인 것입니다. 가족은 원수가 아니지요. 가족은 남남이 아닙니다. 가족은 한 부모 밑에서 태어나서 자란 가족입니다. 가족은 힘들 때 도움이 되는 가족입니다. 영적 가족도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간 자들입니다. 인터넷을 보고 완전 깜짝 놀랐습니다. 개신교가 한때는 1000만인이 1200만이라고 자랑하며 떠들었습니다. 지금은 어떤 통계에는 700 몇십만 명이라고 또 어떤 통계는 500 몇십만 밖에 되지 않습니다. 더욱 충격은 대학생 그리스도인들이 3. 몇 프로밖에 되지 않는다 합니다. 진짜 큰일 났습니다. 위기입니다. 이 문제점이 어디서 왔을까요? 저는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인구 저하는 핑계에 불과합니다. 한국 교회 성도들의 잘못입니다. 맨날 서로 잘났다 싸우고 마음에 안 든다 싸우고 또 다투고 쪼개지고 있습니다. 불신자 전도 생각을 안 하고 쪼개진 교회에서 또 더 큰 교회로 옮깁니다. 더 큰 문제는 목회자들의 잘못입니다. 물론 좋은 목사들도 있지만 기도와 말씀, 영성과 지성도 부족하고 인격도 떨어집니다. 세상 사람도 똑같이 돈 좋아하고 욕심 많고 세속적인 욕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랑과 겸손, 온유한 삶보다는 잘못된 권위의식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누리려고 합니다. 목회자들도 성도들도 천국의 소망은 식어지고 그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안락을 누리는데 전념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형제 자매가 아니라 너와 나는 원수요 싸움의 대상이며 너를 이겨야만이 내가 성공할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필요에 의해서 취하고 필요 없으면 버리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모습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초대교회 모습은 예수님의 피로 예수님 안에서 한 형제여 자매여 서로 아껴주는 주님 안에서 한 가족으로 지냈습니다. 있는 거 없는 거 다 퍼주고 서로 위해서 울어주었습니다. 심지어 대신 생명까지 바쳤습니다. 왜냐하면 주 안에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가는 한 형제여 자매여 가족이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3, 47절에 사람마다 두려웠는데 사도들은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있는 거 가족이니까 아낌없이 서로 나누고 베풀고 주었다는 것입니다. 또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니 또 온 백성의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나 서로 하나 되어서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사랑이 넘치는 그런 공동체였습니다. 우리는 초대 교회만큼은 못해도 최소한 근처에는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희망적인 것은 주 안에서 예수의 피로 한 가족임을 생각하고 한 형제 자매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아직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서로 물고 뜯고 죽이고 살리니 원수처럼 지낼 필요가 없습니다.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배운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나이 드신 어르신들, 아이들의 이까지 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시민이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목사들도 정신 차리고 성도들도 각성해서 이제부터는 예수님의 피로 맺어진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하나 되고 아끼며 사랑해야 합니다. 잘 될 때 기뻐해주고 어려울 때 도와주는 것입니다. 항상 기도하고 격려해주고 소망 안에서 주님을 모시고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섬기는 그런 주 안에서 하나님의 가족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 주 안에서 한 가족이고 두 번째는 주 안에서 성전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주님, 구주로 믿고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뿐만 아니라 그때부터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 됩니다. 고린도서 3장 16절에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냐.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고 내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건물도 포함되지만 건물 자체가 아닙니다. 큰 교회, 큰 건물, 아름다운 게 자랑할 것이 못 됩니다. 유럽의 크고 그 화려한 교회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대부분 박물관, 술집이 되고 텅텅 비게 되었습니다. 한국 교회도 남의 나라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저는 개척교회를 섬기면서 큰 교회, 안정된 교회, 기득권을 누리는 교회, 너무 풍요하고 배부른 목사들보다 개척교회, 미자립교회, 시골교회 목사들의 어려움과 고충을 알게 되었습니다. 모두가 화려한 교회, 시스템이 잘 되어 있고 체계적인 교회를 섬긴다면 예수님이 똑같이 핏값으로 산 작은 교회, 가정교회, 미자립교회 이런 교회는 누가 섬깁니까? 나중에 주님 앞에 설 때 여러분 주님께 뭐라고 답변하시겠습니까? 저는 웬만한 잘 되어 있는 큰 교회에서 편안하게 신앙생활하다가 왔습니다. 그렇게 말하시겠습니다. 물론 큰 교회는 큰 교회, 작은 교회 작은 교회도 다 하나님 뜻이 있겠죠. 하지만 가정교회, 작은 교회, 개척교회, 미자립교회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곳에 섬기고 왔다면 주님께서 아마 이렇게 말씀하시겠습니다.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네게 큰 것을 맡기노라. 네게 즐거움을 주겠노라. 주님께서 더 칭찬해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교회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구주로 믿는 공동체이며 예수님의 피로 한 가족 된 자들의 모임입니다. 여기서 터는 사도들과 선지자라고 했습니다. 모퉁이 돌은 예수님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모퉁이 돌 위에 터 위에 쌓아 올라가는 돌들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모퉁이 돌입니다. 이 돌에서 출발하여 쌓아간다는 것은 건물의 기초이며 핵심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주인이요, 예수님이 왕이십니다. 예수님이 처음이요 나중이십니다. 예수님이 최고입니다. 예수님이 모든 것이 됐습니다. 예수님 외에는 보일 것도 없고 자랑할 것도 없습니다. 목사가 주인이 되고 장로와 권사, 집사가 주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문제가 내가 주인이 되고 내가 기득권을 누리고 주도권을 잡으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오직 주인이신 예수님, 모퉁이 되신 그 예수님 중심으로 세워가야 됩니다. 나는 없어도 됩니다. 나는 인정 못 받아도 됩니다. 예수님이 모든 영광과 존귀와 경배와 다 예수님이 받으셔야 합니다. 예수님 없는 화려한 교회의 건물은 교회가 아닙니다. 멋진 건물이 없어도 두세 명이 모여서도 그곳에 예수님이 계시면 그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사도들과 선지자들은 바로 바른 신앙 고백과 하나님 말씀 중심의 교회입니다. 최근에 나는 신이다 정명석 씨, 우리나라의 사이비 교주 자칭 메시아라는 자들은 아주 못된 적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모퉁이 돌이신 예수님을 치워버리고 그 자리에 자신이 하나님이다, 메시아다, 보혜사라고 우기는 것입니다. 이 또한 성도들의 무지와 잘못된 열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에 올바른 신앙 고백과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서 있다면 절대로 이단이나 사이비나 잘못된 곳에 빠질 수가 없습니다. 이것 또한 바르게 가르쳐야 할 목회자들이 제대로 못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 안에서 형제요 자매이면서 예수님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각각의 돌들입니다. 큰 돌, 작은 돌, 예쁜 돌, 그렇지 못한 돌, 차이점이 다 돌들입니다. 이 돌들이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의 성전으로 완성해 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신이 아닙니다. 완벽하지 못합니다. 기존교회든 가정교회든 교회는 의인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죄인들도 있습니다. 건강한 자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병든 자들도 있습니다. 용서받은 죄인들의 집합체예요. 종합병원 같은 곳입니다. 종합병원 안에는 각종 환자들이 있습니다. 암 환자, 뇌질환자, 심장질환자, 허리 디스크 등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좋은 의사와 약, 재활, 음식과 운동을 통해서 건강을 회복하는 것처럼 교회는 각종 영적 환자들이 모였습니다. 예수의 피로 용서 받아서 회개하고 기도하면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며 도와주고 격려하며 세워주는 것이 주님의 교회인 것입니다.
목회자들도 완벽하지 못하지만 적어도 주님을 닮아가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성도들도 완전하지 못하지만 주님을 조금이라도 닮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완전하면 예수님이 재림할 때 그때 완성됩니다. 그때는 우리가 주님의 얼굴을 직접 배우게 되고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 우리가 정말 완성을 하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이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성전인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내 하나하나 돌이 되어 성전 가는데 중요한 사실은 예수님이 계셔야 됩니다. 예수님과 함께 하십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나를 용서하시는 예수님, 내 모습 이대로 받아주시는 예수님, 사람은 나를 버리고 거절할지라도 한 번도 나를 버리고 거절하지 않는 예수님, 나의 외로움과 눈물을 잘 아시나니 끝까지 책임지시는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예수님, 나를 처견히 여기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고 예수님과 함께 울고 웃으며 예수님과 함께 고난도 시험도 이겨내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고 죽으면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겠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모퉁이 되신 예수님, 사도와 선지자 터위에 비록 작으지만 내가 주님의 성전이 되어 아름답게 세워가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성전으로 살아갑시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예수님 만나기 전에 우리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허물과 죄로 죽었습니다. 공주 권세 잡은 자를 따랐습니다. 육체의 욕심을 따랐습니다. 본질상 진노에 전했습니다. 그때는 영적으로 할례받지 못한 무리요, 그리스도와 이스라엘 나라의 밖의 사람이며 약속에 대한 외인이요, 세상에서는 소망도 하나님도 없는 자였습니다. 이런 비극적이고 절망적이고 저주 가운데 빠졌던 우리였지만, 하지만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피공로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의 십자가에 죽으시고, 성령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그 예수님의 은혜, 그 예수님의 피공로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의 피공로로 하나님과 가까워졌습니다. 예수님의 피의 권세로 하나님과 화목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이 예수님의 공로로 주 안에서 외인도 나그네도 아니야, 하나님의 시민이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주 안에서 모퉁이들이신 최고로 여기신 그 예수님과 그 예수님을 모퉁이들로 여기며 사도들과 선지자 토에 져가는 바른 신앙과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성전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저와 여러분을 주 안에서 하나님의 가족으로, 하나님의 성전으로 살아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인이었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고 세상의 소망도 하나님도 없는 그리스도 밖에 있던 우리를 예수님의 피공로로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화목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우리가 예수님의 피로 외인도 나그네도 아니요 하나님의 가족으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고 예수님을 주인 주님으로 부름으로 우리가 내게 있는 주님의 몸된 교회로 세운 그 교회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며 아끼며 기도해주며 격려해주며 세워주며 나보다 더 귀하게 여기면 하나님의 가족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 예수님이 모퉁이 돌, 예수님보다 더 영광받는 것이 없고 예수님보다 더 잘할 것이 없고 예수님보다 내가 앞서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모퉁이 돌로 모시고 사도와 선지자부터 바른 신앙 고백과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에 서서 우리 각자가 돌이 되어서 부족하지만 이 돌들이 주님의 아름다운 성전으로 돼갈 수 있도록 화려한 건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갈 수 있도록 그런 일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다시금 감사하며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가족으로 하나님의 성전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이 우리에게 날마다 새 힘을 공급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